나는 평생 현장에서 배웠다. 집은 말로 짓지 않는다. 철근과 시멘트, 규격과 공정, 그리고 사람들이 매일 제 시간에 서서히 쌓아 올리는 반복이 집을 세운다. 부부관계도 다르지 않다. 사랑이라는 말은 멋있지만 기초가 되진 않는다. 기초는 규칙, 벽돌은 습관, 마감은 존중이다. 공사판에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위험 표지부터 세우는 것이다. 서로가 다치지 않게, 쓸데없는 사고가 나지 않게. 가정에서도 똑같다. 첫째, 욕설 금지다. 욕이 입을 타고 나오는 순간 언어의 거친 입자들이 바닥에 남는다. 그 모래가 관계의 톱니를 갈아먹는다. 둘째, 가족 들먹이기 금지다. 배우자를 원가족과 등치시키면 이미 굳어진 기초를 삽으로 퍼내는 짓이 된다. 셋째, 발작 버튼 금지다. 상대가 가장 민감한 지점을 알면서도 누르는 건 해체가 목적일 때나 하는 일이다. 우리는 무너뜨리러 결혼한 게 아니다. 내가 현장에서 사람을 움직일 때 쓴 방법은 단순했다. 상상하지 말고 질문하라. 뭐가 제일 힘들어? 어떻게 해야 덜 힘드냐? 부부도 같다. 다투면 어떻게 풀리는지, 시간이 얼마나 필요하고 어떤 말이 안심을 주는지 스스로 말하게 해야 한다. 이것이 서로의 안심 버튼이다. 반대로 피해야 할 말과 행동을 서로에게 명확히 적어두어야 한다. 그게 발작 버튼이다. 도면 없는 공사는 없다. 관계에도 도면이 있어야 한다. 나는 이 도면을 네 가지 규칙으로 부른다. 말의 규칙, 행동 규칙, 생활 규칙, 감정 규칙. 말은 너는 왜, 대신 나는가 힘들다, 필요하다로. 행동은 타임아웃, 재개 신호, 사과의 형식을, 생활은 돈, 시간, 집안일의 주기를, 감정은 하루 한 문장의 칭찬과 감사로 정한다. 종이에 박으면 손이 기억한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사람은 완벽하지 않다. 그래서 연기가 필요하다. 속이자고 하는 게 아니다. 오늘의 현실을 내일의 가능성으로 끌고 가기 위한 의도적인 배려의 연출이다. 칭찬 한 줄, 먼저 밥 짓기 피곤해도 손을 얹어주는 십 초의 터치. 이런 사소한 연기가 콘크리트처럼 굳어 관계를 버틴다. 반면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라는 말은 현장에서 안전모는 답답해서 안 써와 같다. 그 한마디가 사고를 부른다. 마지막으로 기억해라. 극혐 한 가지는 못 고친다. 상대를 개조하려 들지 말고 내 민감도를 낮추는 훈련부터 하라. 그러면 작은 변화도 변화로 느껴진다. 나는 늘 물었다. 해봤어? 해보기 전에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오늘 밤 종이 한 장 꺼내라. 발작 버튼 세 개, 안심 버튼 세 개, 네 가지 규칙의 첫 줄을 써라. 그 한 장이 내일의 도면이 되고 도면이 있으면 집은 언젠가 반드시 올라간다. 나는 연기를 미워하지 않는다.
현장에선 쇼가 아니라 공정이다. 좋은 연기도 공정표가 있어야 반복된다. 부부 사이의 연기는 세 단계로 나눈다. 준비, 연출, 복귀다. 준비는 도면이고 연출은 타설이며 복귀는 품질 검사다. 도면 없이 타설하면 반드시 균열이 생긴다. 품질 검사 없이 넘어가면 비 오고 더울 때 하자가 터진다. 관계도 같다. 첫째, 준비도면 아침 삼 문장과 저녁 삼 문장을 만든다. 아침은 존재 확인, 기대, 약속. 존재 확인. 자기, 오늘도 내 편이어서 고마워. 기대, 오늘 네가 웃는 걸 두 번은 보고 싶다. 약속, 저녁에 십오 분만 우리 회의하자. 저녁은 평가, 감사, 재약속. 평가, 오늘 우리 말투가 칠 점이었다면 어디서 삼 점을 잃었을까? 감사, 퇴근 후 먼저 씻으라고 밀어준 거 고마웠다. 재약속, 내일은 내가 먼저 설거지 라인에 선다. 둘째, 연출 타설. 나는 말의 콘크리트를 세 가지 배합으로 섞는다. 낮은 톤, 짧은 문장, 일 인칭 고백. 낮은 톤은 열을 식힌다. 짧은 문장은 오해의 여지를 줄인다. 일 인칭은 책임을 가져온다. 낮은 톤, 속삭이듯 말하라. 큰 소리는 곧 가스 버너다. 짧은 문장, 한 문장 십오 자 이내로 끊어라. 나는 지금 숨 고를 시간이 필요해. 일 인칭, 너 때문에. 대신 나는 상처받았다. 또 하나, 손의 언어를 만들라. 말보다 먼저 손이 움직이면 감정선이 달라진다. 물을 건네고 어깨에 삼 초 손을 얹고 식탁 끝을 정리해 놓는 것. 현장에서는 표지판 하나로 사고가 준다. 가정에서는 손의 언어가 표지판이다. 셋째, 복귀 품질 검사. 나는 매주 일요일 밤 이십 분을 주간 품질 회의로 묶는다. 의제는 셋뿐이다. 머리, 이번 주 발작 버튼을 누른 순간 일건 기록. 월은 안심 버튼이 잘 작동한 순간 일건 공유. 다음 주 한 가지 개선, 비난 금지, 재판 금지, 해결만 말한다. 기록은 냉장고 옆 에이사 한 장이면 충분하다. 욕 금지, 가족 소환 금지, 야간 타임아웃 삼십 분, 밥 먹자, 신호면 화해로 간주. 규칙은 짧고 굵어야 지켜진다. 나는 민감성을 다루는 법도 현장에서 배웠다. 뜨거운 아스팔트에 물을 바로 붓지 않는다. 온도차를 줄인 뒤 흘려보낸다. 배우자에 대한 극혐 한 가지가 있다면 고치려 들지 말고 내 반응의 온도를 먼저 낮춘다. 방법은 단순하다. 지연, 즉답 금지. 마음이 들끓을 때는 십 분 뒤 말하자를 합의된 암호로 쓰라. 제명명, 저 사람은 제멋대로야. 대신 지금은 에너지가 바닥났구나로 이름을 바꾸라. 이름이 바뀌면 뇌의 처방이 달라진다. 치환하고 싶은 말 십을 종이에 쓰고 그중 일만 입으로 낸다.
나머지는 사진으로 찍어두었다가 회의 시간에 꺼낸다. 감정은 현장에서 타설하지 말고 회의 테이블에서 타설하라. 돈과 시간은 언제나 폭발물이다. 나는 재정시간 공정표를 간단히 만든다. 재정 십 분 회의, 주 일 회, 수입, 지출을 비난 금지, 숫자만으로 본다. 네가 썼잖아는 금지, 이번 주 외식 이 회 일 회 같은 행동 단위로 합의한다. 시간 십 분 회의, 조로의 골든타임을 적는다. 아침 칠, 팔 시 말 걸기 금지 준비 시간, 밤 십 시 이후 가벼운 스킨십 요청 가능, 합의된 신호 문장 사용. 시간대 합의는 사랑의 효율을 높인다. 현장엔 공용어가 있다. 가정에도 필요하다. 나는 세 가지 관계 공용어를 권한다. 나는 지금 안전하다, 불안하다, 감정의 상태 보고 문제의 오십 퍼센트가 이 문장 하나로 줄어든다. 해결을 원해, 경청만 원해, 요청의 모드를 분명히 하라. 해결 모드일 때만 조언을 꺼내라. 지금은 휴전, 타임아웃 선언. 삼십 분 뒤 재개 시간까지 붙인다. 나는 칭찬을 경량화했다. 무거우면 매일 못 든다. 일문장 칭찬 규칙. 오늘 너의 이 고마웠어. 빈칸엔 구체를 넣는다. 세탁기를 네가 먼저 돌린 배려. 구체는 진심을 입힌다. 또 스킨십 십 초 규칙. 말로 풀리지 않을 때 손을 포개고 십 초만 침묵한다. 피부는 말보다 빠르게 휴전을 맺는다. 혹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라고 묻는가? 나는 늘 말했다. 해봤어? 해보면 안다. 규칙이 있으면 싸움의 끝이 생긴다. 끝이 있는 싸움은 다음 일을 할 수 있다. 끝이 없는 싸움은 인생의 공정을 지연시킨다. 우리는 서로의 인생을 지연시키려고 결혼한 게 아니다. 서로의 공정을 앞당기려고 결혼했다. 그러니 오늘 밤 도면을 한 줄 그어라. 아침 삼 문장, 저녁 삼 문장, 주간 이십 분. 그리고 냉장고 옆에 붙여라. 종이가 보이면 손이 움직인다. 손이 움직이면 말이 따라온다. 말이 달라지면 삶이 바뀐다. 나는 현장에서 수없이 보았다. 작은 표지 하나가 큰 사고를 막는다. 부부 사이도 다르지 않다. 우리는 콘크리트가 아니라 신뢰를 타설한다. 오늘의 한 바가지가 내일의 지붕을 지탱한다. 나는 오래전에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다. 사람은 고쳐 쓸 수 없다. 그때는 그 말이 너무 냉정하게 들렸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사람을 수백 수천 명 만나보니 그 말의 뜻을 알겠다. 사람은 바뀔 수 있어도 바뀌어야만 한다고 강요받을 때는 절대 바뀌지 않는다. 부부 사이에서도 마찬가지다. 상대를 바꾸려 드는 순간 관계의 중심축이 흔들린다. 내가 현장에서 기계를 다룰 때는 고장이 나면 바로 멈췄다. 그러나 사람은 그렇지 않다.
멈추면 끝난다. 고쳐 쓰는 게 아니라 다르게 다뤄야 한다. 가장 큰 착각은 이 정도는 고쳐질 거야 라는 생각이다. 극혐하는 단 한 가지가 있다면 그건 평생 안 바뀐다. 그걸 인정하는 순간부터 관계는 편안해진다. 문제는 상대가 아니라 내 반응의 민감성이다. 내가 지나치게 예민할수록 상대의 결점은 더 크게 보인다. 나는 그래서 내 감정을 낮추는 연습을 했다. 화가 치밀면 먼저 심호흡을 세 번 하고 눈앞에 사람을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린다. 이 사람은 나를 망치러 온 게 아니다. 그러면 감정의 온도가 내려간다. 사람은 누구나 결이 있다. 거친 결도 있고 고운 결도 있다. 나는 그것을 나뭇결이라고 부른다. 현장에서 나무를 자를 때는 결을 거슬러 자르면 금이 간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배우자의 성격결을 거슬러 말하면 반드시 금이 간다. 배우자가 감정적인 사람이라면 논리로 싸우지 마라. 배우자가 논리적인 사람이라면 감정으로 덤비지 마라. 각자의 결을 따라 대화해야 한다. 이것이 결의 기술이다. 나는 한 가지 규칙을 더 세웠다. 이름하여 삼 일 원칙이다. 한 번 지적했다면 세 번은 칭찬해야 한다. 공장에서 불량품이 나오면 검수만 하는 게 아니라 정상 작동하는 부분도 기록한다. 그래야 전체 시스템이 안정된다. 부부도 마찬가지다. 잘못만 지적하면 관계는 불량 판정만 쌓인다. 당신은 늘 늦어. 대신 오늘은 약속보다 오 분 일찍 왔네. 고마워. 당신은 말이 거칠어. 대신 지금 말투는 차분해서 좋다. 이렇게 말하면 상대는 바뀌어야 한다는 압박 대신 바뀔 수 있다는 확신을 얻는다. 사람은 비판보다 확신으로 움직인다. 나는 부부가 가장 많이 싸우는 이유가 다름 때문이 아니라 다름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본다. 서로의 방식이 틀린 게 아니라 익숙하지 않을 뿐이다. 나는 늘 말했다. 틀렸다는 말 대신 다르다는 말을 써라. 단어 하나가 사고의 방향을 바꾼다. 또 하나, 부부 사이엔 공사 소음이 있다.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란 두 사람이 한 지붕 아래 살면 필연적으로 소음이 난다. 그건 실패의 신호가 아니라 공사가 진행 중이라는 증거다. 소음이 전혀 없는 집은 이미 완공된 집이다. 완공된 집엔 더 이상 성장도 새로움도 없다. 그러니 너무 조용하면 오히려 점검하라. 우린 요즘 싸움이 없는데 혹시 대화도 없지 않나. 부부의 침묵은 완공이 아니라 공사 중단일 수 있다. 나는 사랑보다 의지와 습관이 더 오래 간다고 믿는다. 감정은 불꽃이고 습관은 연료다. 불꽃은 잠깐 타오르지만 연료가 있으면 다시 붙는다. 매일 한 번의 포옹, 하루 한 줄의 감사, 일주일 한 번의 회의, 이게 연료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정직한 연기다. 배우자에게 사실은 오늘 네가 미워 죽겠어 라고 말하는 대신 그래도 널 위해 밥은 했어 라고 말하는 것. 그건 거짓이 아니라 의도된 선이다. 진심은 시간이 지나면 전해진다.
연기로 시작된 행동이 결국 진심이 된다. 부부는 서로의 부족함을 메우기 위해 존재한다. 상대가 부족해서 화내는 게 아니라 그 부족함 때문에 내가 필요한 것이다. 이것을 잊지 마라. 사람은 완벽할 때 사랑받는 게 아니다. 부족함을 끌어안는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이다. 오늘 밤 배우자의 결을 한번 써보라. 이 사람은 어떤 결을 가진 사람인가? 그 결을 거슬러 밀지 말고 따라가며 다듬어라. 집을 짓듯 한 번에 완벽한 벽은 없다. 매일 다듬어야 균열이 메워진다. 사람도 그렇다. 완벽한 배우자는 없다. 그러나 같이 완벽해지려는 두 사람은 존재한다. 나는 젊은 시절 사랑을 감정이라 믿었다. 가슴이 뛰고 얼굴이 붉어지는 순간을 사랑이라 착각했다. 그러나 평생을 함께 살아본 뒤 깨달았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선택이다. 감정은 파도처럼 밀려왔다가 사라지지만 선택은 구조물처럼 남는다. 결혼 생활이란 매일 같은 선택을 반복하는 일이다. 오늘도 이 사람 옆에 서겠다. 그 한 문장이 가정을 유지한다. 사람의 감정은 날씨 같아서 흐리고 비 오고 바람 분다. 그러나 건물은 날씨 때문에 쓰러지지 않는다. 기초가 단단하기 때문이다. 부부의 기초는 신뢰다. 신뢰는 거창한 약속이 아니라 작은 일의 누적이다. 약속한 시간에 돌아오고 돈을 숨기지 않고 불평 대신 해결을 찾는 것. 이런 행동들이 신뢰의 철근을 만든다. 나는 늘 말했다. 사람은 믿음 위에 산다. 믿음이 무너지면 아무리 사랑해도 무너진다. 그러니 감정이 흔들릴 때마다 스스로에게 물어라. 나는 이 사람을 오늘도 선택하고 있는가? 사랑은 불꽃이 아니라 하루 한 번의 재확인이다. 선택이 쌓이면 감정은 따라온다. 그게 진짜 사랑이다. 부부는 서로에게 기대기 위해 결혼한다. 그러나 지나치게 기대면 무너진다. 현장에서 버팀목 하나가 부러지면 건물이 기울듯이 사람도 무게를 분산해야 한다. 나는 이렇게 말한다. 배우자는 지팡이가 아니라 동반자다. 지팡이는 내가 약할 때만 필요하지만 동반자는 함께 걸을 때 힘이 된다. 문제는 많은 사람이 배우자를 자기 감정의 배수지로 쓴다는 것이다. 외로움, 분노, 불안, 실망, 이 모든 걸 한 사람에게 쏟아붓는다. 그건 결국 감정의 쓰레기장이 된다. 나는 감정은 나눠야 한다고 배웠다. 친구, 일, 취미, 신앙, 운동, 이런 통로를 두어야 한다. 모든 감정을 배우자에게만 맡기면 관계는 질식한다. 결혼은 서로를 구속하는 계약이 아니라 함께 살아남기 위한 분업이다. 한쪽이 모든 짐을 짊어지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착취다. 서로 기대되지만 완전히 의존하지 않는 관계.
그것이 건강한 결혼이다. 나는 늘 말했다. 버팀목은 두 개여야 균형을 잡는다. 부부란 서로에게 하나의 버팀목이면서 동시에 스스로를 세울 줄 아는 존재다. 혼자 서지 못하는 사랑은 오래가지 않는다. 사람들은 싸움을 나쁜 것이라 생각한다. 그러나 나는 싸움을 관계의 점검표라 본다. 싸움이 없다는 건 대화가 없다는 뜻일 수도 있다. 문제는 싸움이 아니라 싸우는 방식이다. 현장에서도 사고가 날 때마다 보고서를 쓴다. 원인을 찾고 재발을 막는다. 가정에서도 같아야 한다. 싸움이 났다면 누가 잘못했는가가 아니라 무엇이 시스템에서 빠졌는가를 봐야 한다. 나는 싸움을 세 단계로 나눈다. 일. 폭발 단계, 감정이 최고조일 때, 이때는 말하지 않는다. 타임아웃 삼십 분. 이. 정리 단계, 내가 왜 화가 났는지만 말한다. 상대의 잘못을 따지지 않는다. 삼 도 복구 단계, 앞으로 어떻게 다르게 할까를 함께 정한다. 이 세 단계를 습관으로 만들면 싸움은 관계를 파괴하지 않고 오히려 단단하게 만든다. 결혼 생활은 완벽을 목표로 하는 게 아니라 문제가 터졌을 때 복구 속도를 단축하는 것이다. 나는 말했다. 싸움을 피하는 사람보다 싸움을 다루는 사람이 오래간다. 많은 사람은 배려를 희생으로 착각한다. 그러나 진짜 배려는 손해보는 게 아니라 관계를 지키는 전략이다. 나는 현장에서 협력업체를 다룰 때 이렇게 말했다. 서로 조금씩 양보하면 전체 공정이 빨라진다. 부부도 똑같다. 배려는 자신을 버리는 게 아니라 둘 다 이기는 길을 설계하는 일이다. 예를 들어 배우자가 예민할 때 억지로 설득하지 말고 감정의 온도가 내려갈 시간을 주는 것, 이것이 전략이다. 배려는 타이밍의 문제다. 아무리 옳은 말도 타이밍이 틀리면 독이 된다. 그래서 나는 부부에게 이렇게 조언한다. 당신이 옳을 때일수록 조용히 있어라. 진짜 현명한 사람은 싸움에서 이기는 게 아니라 관계를 남겨둔다. 배려는 이기적인 계산이 아니라 장기적인 투자다. 오늘 한 걸음 물러서면 내일 두 걸음 함께 간다. 나는 그것을 사랑의 복리라 부른다. 배려는 희생이 아니라 복리다. 매일 조금씩 쌓이면 언젠가 엄청난 신뢰로 돌아온다. 나는 수십 년을 살아보며 느꼈다. 사랑보다 어려운 게 존중이다. 사랑은 감정에서 나오지만 존중은 판단에서 나온다. 사랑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존중은 훈련이 필요하다. 존중은 단순히 당신을 사랑합니다가 아니라 당신의 방식에도 의미가 있다고 인정하는 일이다. 배우자가 내 뜻과 다르게 행동해도 그 안에 이유가 있다고 믿어주는 것, 이게 존중이다. 나는 가정에서 존중의 언어를 정해두라고 말한다. 일긴 말 끊지 않기. 이. 명령형 대신 제안형 사용. 이거 해 대신 이거 같이 해볼까? 삼. 비난 대신 질문. 왜 그래?
대신 뭐가 힘들었어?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대화의 공기가 달라진다. 사람은 누구나 존중받을 때 변한다. 존중이 없는 사랑은 오래가지 않는다. 나는 부하 직원들에게도 이렇게 말했다. 사람은 칭찬보다 신뢰로 자란다. 배우자도 같다. 존중은 사랑의 뿌리다. 뿌리가 건강해야 꽃이 핀다. 나는 분노를 감정이라 부르지 않는다. 그건 폭발 직전의 에너지다. 현장에서도 압력을 관리하지 않으면 배관이 터진다. 사람도 같다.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면 관계가 파괴된다. 나는 감정을 세 등급으로 나눈다. 말이지. 즉각 반응형, 말보다 감정이 먼저 나오는 사람. 물이 내면 저장형, 말은 안 하지만 속이 썩는 사람. 균형형, 감정을 인식하고 표현을 선택하는 사람. 건강한 관계는 세 번째 유형의 사람들이 만든다. 감정이 밀려올 때 먼저 스스로에게 물어라. 이건 진짜 분노인가 아니면 피로인가? 대부분의 싸움은 분노가 아니라 피로에서 시작된다. 피로를 분노로 오해하면 상대는 적이 된다. 나는 피로를 느낄 때 말을 줄이고 물을 마신다. 그리고 잠시 산책한다. 이 단순한 행동 하나가 사고를 막는다. 감정을 다스린다는 건 억누르는 게 아니다. 적절한 시간과 장소에 표현하는 훈련이다. 부부 사이의 감정은 강물 같다. 너무 막으면 썩고 너무 흘리면 범람한다. 감정을 흘리되 방향을 만들어라. 감정이 통제될 때 관계는 비로소 평화로워진다. 사랑은 결국 감정의 질서를 세우는 일이다. 사람들은 침묵을 피한다. 말이 없으면 관계가 멀어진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나는 침묵을 관계의 약이라 본다. 현장에서도 철근을 세운 뒤 바로 콘크리트를 부으면 깨진다. 시간을 두어야 강도가 생긴다. 사람의 마음도 같다. 말로 해결되지 않을 때는 침묵의 시간이 필요하다. 다만 그 침묵이 분노의 거리두기가 아니라 회복의 준비 시간이어야 한다. 나는 부부에게 휴전 침묵을 권한다. 지금은 말을 멈추자. 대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이야기하자. 이 한 문장만 지켜도 많은 싸움이 줄어든다. 침묵은 피하는 게 아니라 정리하는 시간이다. 감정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리면 말의 칼끝이 둥그러진다. 그리고 침묵이 끝난 후에는 짧은 대화로 마무리하라. 그때 화났지만 지금은 괜찮아. 이 한 문장은 어떤 사과보다 강하다. 말보다 강한 건 말을 멈출 줄 아는 용기다. 침묵이 두려운 사람은 관계의 속도를 제어하지 못한다. 침묵은 냉정이 아니라 배려다. 침묵할 줄 아는 부부는 오래간다. 용서란 잊는 게 아니다. 다시 짓는 것이다. 한번 무너진 신뢰는 예전 그대로 복원되지 않는다. 그러나 더 단단하게 재건축될 수 있다. 현장에서도 균열이 생기면 완전히 허물지 않는다. 보강철을 넣고 다시 타설한다. 부부도 같다.
상처가 생겼다고 관계를 버리면 또다시 같은 자리에 균열이 생긴다. 용서란 그 균열을 보강하는 공사다. 용서를 위해선 세 가지가 필요하다. 첫째, 사실 인정. 변명보다 진실이 먼저다. 둘째, 감정 표현. 너무 아팠다를 입 밖에 내야 치유가 시작된다. 셋째, 새로운 약속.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게 시스템을 바꿔야 한다. 용서는 감정이 아니라 구조다. 그리고 그 구조를 세우는 데엔 시간이 걸린다. 그러나 한번 진심으로 용서하면 그 관계는 예전보다 더 강해진다. 왜냐하면 서로의 약한 지점을 이제 알기 때문이다. 용서는 잊는 게 아니라 다시 믿기로 선택하는 용기다. 젊을 때의 사랑이 불꽃이라면 노년의 사랑은 햇살이다. 뜨겁지 않지만 따뜻하고 화려하지 않지만 오래간다. 나는 나이가 들수록 함께 밥 먹는 일의 소중함을 알았다. 말이 줄어도 밥 한 끼가 관계를 잇는다. 노년의 부부는 대화보다 리듬으로 살아간다. 눈빛 하나, 찻잔의 방향, 이불의 주름까지가 대화가 된다. 젊을 때는 서로의 다름이 문제였지만 나이 들면 그 다름이 안정의 증거가 된다. 이 사람은 여전히 그 모습이구나. 그 익숙함이 곧 평온이다. 사랑은 결국 익숙함 속에서 완성된다. 노년의 사랑은 뜨겁지 않아도 깊다. 그 깊이가 서로를 감싸고 그 안에서 세월이 쉰다. 나는 말한다. 늙는 게 두려운 게 아니라 함께 늙지 못하는 게 두렵다. 그러니 오늘도 밥상 앞에 앉아라. 말이 없어도 괜찮다. 그 침묵이 바로 사랑의 모양이다. 나는 평생 돈을 다뤘다. 그러나 늙어서 깨달았다. 부부의 진짜 부는 감정의 회계에 달려있다. 돈은 합산으로 계산하지만 감정은 기록으로 계산한다. 그때 당신이 내 손을 잡아줬지. 이 한 줄의 기억이 수십 년을 버틴다. 돈은 잃으면 다시 벌 수 있지만 마음의 신뢰는 한번 깨지면 복구가 어렵다. 그래서 나는 부부에게 이렇게 말한다. 돈보다 마음의 장부를 먼저 써라. 감사한 일, 고마운 말, 서로를 위로한 순간을 기록하라. 그게 가정의 재무제표다. 돈의 잔고가 줄어도 그 장부가 풍성하면 가정은 흔들리지 않는다. 진짜 부자는 은행 계좌가 아니라 서로의 기억 속에 잔고를 남긴 사람이다. 부부의 경제는 협상으로 움직이지만 사랑의 경제는 기록으로 움직인다. 결혼은 완벽한 집을 짓는 게 아니다. 끝없는 수리의 과정이다. 벽지는 바래고 수도는 새고 마음은 금이 간다. 그러나 그때마다 수리하면 된다. 문제는 수리가 아니라 방치다. 이 정도면 괜찮겠지. 그 한마디가 관계를 썩게 만든다. 나는 현장에서 가장 위험한 말이 나중에 하자라는 걸 배웠다. 작은 틈을 방치하면 결국 붕괴된다. 부부도 같다. 작은 서운함을 방치하지 마라. 그땐 미안했어. 이 한마디가 방수제다. 결혼은 완벽을 향한 여행이 아니라 고쳐가며 살아가는 여정이다. 서로의 흠을 수리하며 더 단단한 구조를 세운다. 그게 오래 사는 부부의 비결이다. 젊을 때는 사랑을 증명하려 애쓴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증명할 필요가 없다. 존재 그 자체가 증거이기 때문이다. 수많은 계절을 지나며 함께 웃고 싸우고 화해한 그 세월이 곧 사랑이다. 사람은 화려한 순간보다 함께 견딘 시간으로 묶인다. 사랑은 대단한 이벤트가 아니라 매일의 반복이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옆에 있는 사람, 저녁에 문을 열면 기다리는 사람. 그 익숙함이 바로 행복이다. 나는 말한다. 부부의 목표는 서로를 바꾸는 게 아니라 서로를 남게 하는 것이다. 남는다는 건 끝까지 함께 한다는 뜻이다. 그것이 사랑의 완성이다. 돈도 명예도 세월 앞에 사라지지만 함께 견딘 사람은 남는다. 그리고 그 사람을 바라보며 말한다. 우린 참 잘 살아냈다. 그 한 문장이 평생의 보상이다.